자, 오늘도 무료 루비 멸망전 추석 기념 페스티벌의 인도 무료 먼저 30호 고고싱. 이 첫 번째 꽝, 이 두 번째도 꽝. 아무것도 안 나오네. 추석기념 페스티벌의 인도는 그냥 완전 망했습니다. 다음 얘들은 다 데려오면 좋은데 루비가 여유가 안 되니까 바르제로 나오면 스탑할 거예요, 저는. 자, 한 번에 나와라. 이 첫 번째 꽝. 이 부탁해도 안 주겠죠? 나와주세요. 이 두 번째도 꽝. 나와라, 뿅. 와, 세 번째도 꽝. 와, 네 번째는 나와야 돼, 진짜. 나와라. 나와. 에이, 꽝 나왔다. 아, 이제 기대하지 않아. 아, 이제 기대가 사라졌습니다. 기대 안 해. 망한 것 같은데? 와, 오늘 진짜 루비 멸망하겠다요. 어? 소니아. 소니아 4.5성? 아, 소니아 안 써보긴 했는데. 아, 바르젤로가 나와야 되는데.
仕事相応の報酬をもらえるなら、私はソニア。
아, 이제 바르젤로만 나오면 좋다. 제발. 제발. 아, 안 나오고. 와, 벌써 8번째. 네, 또 꽝이고요. 와, 이러다 진짜 천장 갈 것 같은데. 와, 망하고 있습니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뿅. 진짜 망한다. 와, 오늘 루비 망해요. <laughs> 와, 루비 망해. <gasps> 나왔어, 나왔어. 오, 이 바르제로 나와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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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왔다, 바르제로. 아니, 원한 연기가 통한단 말이야? 와, 앞으로 울어야겠는데. 와, 드디어 나왔다, 바르제로. 11번째.
俺を呼ぶってことは、そう、いいぜ。大陸の平和に興味が。俺の名前はバルジェロ。
아, 오늘 루비 완전 멸망했어. 큰일 났네. 인도의 대표인가? 110기 이걸로 소니아 2개 레벨업 하나면 딱 맞네. 이렇게 바꾸면 되지 뭐. 아, 그래도 바르제로 되니까 좋다. 제가 천칭 보드게임 네, 최고 난이도 무각 플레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영복 없으신 분들도 많아서 일반 피오로로 갈게요. 아니, 포춘 마지막 무기 원래 나오면 안 되는데 변옥도 벌써 삼각 나오고 포춘이 그레이드가 4.9인데 왜 벌써 나왔는지 모르겠네. 뭐 없어요, 악세도. 무력백 5마리. 이렇게 가겠습니다. 난이도 5 플러스 5, 보너스 레이트 24.
これ。
大したことなさそうね。
ここで片付けねば。
あなたがいなければ。無限三段。
ボット、爆破します。
手を貸してやろう。
RD イグニス。
やめてよ、やめてよ。
手を貸してやろう。
ここは
犠牲は出しません。一旦引きましょう。
手を貸してやろう。
ボット、爆破します。バイタルバイタルだ。 RD イグニス。守りが崩れた。
手を貸してやろう。
よし。
無限三段。
今こそもう一押しだ。
お任せします。
イベント
手を貸してやろう。
チャンスよ。
無限三段。
さっさと幕引きするのだ。
打ちかます。イーベンの剣だ。
あとはよろしくね。
任せ。
援護アルデイグリス。守りが崩れた。
いけ。
覚悟するわよ。残像乱舞。
楽しい。
私ません。
私はエレノア・ウォルフォート。
黒い黒い。
少々厄介です。強い。
許さない力。
一旦引きましょう。
私はエレノア・ウォルフォート。つかます。イーベンの剣だ。
よっと。さてと。丸裸にしてやる。犠牲私ません。
楽しいね。
三連三。
さっさと幕引きするのだ。
アールデイグリス。
無限三段。
任せる。お任せします。
つかます。イーベンの剣だ。
三連三。
巻き込むのだ。さっさと幕引きするのだ。
さてと。無限三段。
任せる。お任せします。
つかます。よそ見してんなよ。
コラプスチャージ。
援護トルトリス。
気が利くじゃない。助かった。
よし。
一旦引きましょう。
丸裸にしてやる。
俺に続け。暗いな。
ありがとう。くらえ。私の一撃。
金トルトリス。いいね。授業はこれで終わりだ。
うわ。
좋은 애들로 가면 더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